혹시 지금 배를 만져보면 단단하게 뭉쳐있는 지방이 느껴지시나요? 아무리 굶어도 빠지지 않는 그 뱃살 때문에 오늘도 한숨 쉬셨나요? 그런데 충격적인 사실 하나 알려드릴게요. 여러분이 뱃살이 안 빠지는 진짜 이유는 먹는 양이 많아서도 운동을 안 해서도 아니에요. 바로 여러분 몸속 칠십조 개의 세포가 돌덩이처럼 굳어있기 때문이에요. 세포가 굳으면 어떻게 될까요? 아무리 좋은 영양분을 먹어도 흡수가 안 되고 대신 독소와 지방만 계속 쌓이게 돼요. 마치 하수구가 막혀서 물이 역류하는 것처럼 우리 몸도 막혀버린 거예요. 그래서 먹은 게 없는데도 살이 찌고 운동을 해도 효과가 없는 거죠. 하지만 놀라운 방법이 있어요. 단 일주일이면 충분해요. 아침에 딱 한 잔 이것만 마시면 굳어버린 세포가 스펀지처럼 말랑해지면서 뱃살은 저절로 녹아내리고 혈당은 안정적으로 잡혀요. 바로 특별한 비율로 만든 소금물이에요. 지금부터 제가 직접 경험한 놀라운 변화와 과학적으로 검증된 방법을 전부 알려드릴게요. 끝까지 들으시면 내일 아침부터 바로 시작할 수 있어요. 저는 사실 삼 년 전까지만 해도 배가 임신 육 개월처럼 나와 있었어요. 혈당은 백칠십을 넘나들고 아침마다 손가락이 퉁퉁 부어서 반지도 못 낄 정도였죠. 병원에서는 당장 약을 먹으라고 했지만 저는 다른 방법을 찾고 싶었어요. 그러던 어느 날 우연히 알게 된 구십 세 할머니의 이야기가 제 인생을 바꿨어요. 그분은 평생 날씬한 몸매를 유지하시면서 당뇨 한 번 없이 건강하게 사셨는데 비결이 뭐냐고 물으니 매일 아침 소금물 한 잔이라고 하시더라고요. 처음엔 반신반의했죠. 소금이 몸에 나쁘다고 알고 있었으니까요. 하지만 제대로 된 방법으로 하면 오히려 세포를 살린다는 걸 알게 됐어요. 지금부터 그 비밀을 하나씩 풀어드릴게요. 우리 몸의 세포는 원래 물풍선처럼 탄력이 있어야 해요. 젊을 땐 그렇죠. 그런데 사십 대가 넘어가면서 세포막이 점점 딱딱해져요. 육십 대가 되면 거의 플라스틱처럼 굳어버려요. 왜 이런 일이 생기는 걸까요? 바로 미네랄 균형이 깨지기 때문이에요. 우리 몸은 나이가 들수록 칼륨, 마그네슘 같은 필수 미네랄이 소변과 땀으로 계속 빠져나가요. 마치 구멍난 양동이처럼요. 미네랄이 부족하면 세포막이 제 기능을 못해요. 영양분은 들어가지 못하고 노폐물은 나오지 못하는 교통체증 상태가 되는 거죠. 그래서 아무리 다이어트를 해도 살이 안 빠지는 거예요. 더 심각한 건 혈당이에요. 포도당이 세포로 들어가지 못하니까 혈액에만 둥둥 떠다니게 돼요. 이게 바로 혈당이 높아지는 원인이에요. 그리고 남은 당분은 어디로 갈까요? 맞아요. 전부 뱃살로 변해버려요. 그런데 소금물이 이 모든 걸 해결해줘요. 좋은 소금에는 팔십사 가지 미네랄이 들어있어요. 이 미네랄들이 세포막을 부드럽게 만들어서 영양분이 쏙쏙 들어가고 독소는 쑥쑥 빠져나가게 해주는 거예요. 제가 소금물을 마시기 시작한 첫 주, 정말 신기한 일이 일어났어요. 삼 일째부터 아침에 눈 뜨는 게 달라졌어요. 예전엔 몸이 천근만근이었는데 갑자기 가벼워진 거예요. 일주일째 되니까 더 놀라운 변화가 생겼어요. 매일 아침 부었던 얼굴이 갸름해지고 손가락 부기가 빠져서 반지가 헐렁해졌어요. 무엇보다 바지 단추를 채우기 편해졌어요. 한 달이 지나자 체중계 숫자가 떨어지기 시작했어요. 특별한 운동 없이 삼 킬로그램가 빠졌고 혈당은 백삼십 대로 안정됐어요. 병원에서도 깜짝 놀라더라고요. 지금은 삼 년째 소금물을 마시고 있는데 허리둘레가 십팔 센티미터 줄었고 혈당은 구십 대를 유지하고 있어요. 무엇보다 아침마다 거뜬해요. 마치 십 년은 젊어진 기분이에요. 이런 경험이 저만의 이야기가 아니에요. 제 주변에 소금물을 시작한 분들 모두 비슷한 변화를 겪었어요. 오늘 여러분께 그 방법을 전부 알려드릴게요. 자, 그럼 소금물이 우리 몸에 어떤 놀라운 변화를 일으키는지 다섯 가지로 정리해 드릴게요. 첫 번째, 뱃살이 녹아내려요. 소금물의 미네랄이 세포막을 열어주면 그동안 쌓였던 지방이 에너지로 전환돼요. 특히 복부 지방이 가장 먼저 빠져요. 내장 지방이 줄어들면서 배가 쏙 들어가는 걸 느끼실 거예요. 두 번째, 혈당이 안정돼요. 세포가 포도당을 잘 받아들이게 되면 혈액 속 당분이 줄어들어요. 인슐린 저항성이 개선되면서 당뇨 위험이 현저히 낮아져요. 약 없이도 혈당 관리가 가능해져요. 세 번째, 부종이 사라져요. 나트륨이 체내 수분 균형을 맞춰주면서 불필요한 수분이 배출돼요. 아침마다 붓던 얼굴과 손발이 놀랍도록 가벼워질 거예요. 네 번째, 염증이 줄어들어요. 세포에 쌓인 독소가 배출되면서 만성 염증이 감소해요.
관절염, 근육통 같은 통증이 완화되고 피부도 맑아져요. 다섯 번째, 변비가 해결돼요. 소금물이 장 운동을 활발하게 만들어서 매일 아침 시원한 배변이 가능해요. 숙변이 제거되면서 아랫배도 쏙 들어가요. 정말 놀랍지 않나요? 이 모든 변화가 단지 아침 소금물 한 잔으로 가능하다는 게요. 하지만 아무 소금이나 되는 건 아니에요. 지금부터 가장 중요한 부분, 어떤 소금을 얼마나 먹어야 하는지 정확하게 알려드릴게요. 이걸 잘못하면 오히려 독이 될 수 있으니 꼭 집중해서 들어주세요. 먼저 소금 선택이 중요해요. 절대 정제염은 쓰지 마세요. 정제염은 구십구 퍼센트 나트륨이에요. 미네랄이 전혀 없죠. 이건 세포를 살리는 게 아니라 오히려 부담만 줘요. 그럼 어떤 소금이 좋을까요? 천일염이나 암염을 추천해요. 천일염은 바다의 미네랄이 살아있고 암염은 수억 년 된 순수한 미네랄이 들어있어요. 특히 히말라야 핑크솔트나 안데스 암염을 추천드릴게요. 철분, 칼륨, 마그네슘이 풍부해서 세포 재생에 탁월해요. 색깔이 핑크색인 이유가 바로 철분 때문이에요. 켈트 바다 소금도 좋아요. 프랑스 브르타뉴 지방에서 나는 건데 미네랄이 팔십사 가지나 들어있어요. 회색빛이 도는 게 특징이죠. 국내산으로는 신안 천일염이나 울릉도 해양심층수 소금을 추천해요. 깨끗한 바다에서 자연 건조시켜서 미네랄이 그대로 살아있어요. 가격이 부담되신다면 일반 천일염도 괜찮아요. 다만 꼭 국산이나 수입산이라도 믿을 만한 브랜드를 선택하세요. 일 킬로그램에 오천 원에서 만 원 정도면 충분해요. 이제 황금 비율을 알려드릴게요. 미지근한 물 이백 밀리리터, 종이컵 한 잔 분량이에요. 여기에 소금 이분의 일 티스푼, 살짝 집은 한 꼬집 정도예요. 너무 짜면 오히려 해로워요. 그리고 너무 싱거우면 효과가 없어요. 딱 눈물 정도의 짠맛. 그게 우리 체액과 같은 농도예요. 물 온도도 중요해요. 너무 차가우면 위에 충격을 주고 너무 뜨거우면 미네랄이 파괴돼요. 체온과 비슷한 삼십육 도에서 사십 도. 손으로 만졌을 때 따뜻한 정도가 좋아요. 마시는 시간은 무조건 아침 공복이에요. 밤새 굳어있던 세포를 깨우는 거니까 일어나자마자 가장 먼저 마셔야 해요.
양치 전에 마셔도 괜찮아요. 마시는 방법도 중요해요. 벌컥벌컥 마시지 마세요. 한 모금씩 천천히 입안에서 한 바퀴 돌린 후 삼키세요. 그래야 구강점막에서도 흡수가 돼요. 소금물을 마신 후에는 최소 이십 분은 아무것도 먹지 마세요. 세포가 미네랄을 흡수할 시간이 필요해요. 이 시간 동안 가벼운 스트레칭을 하면 더 좋아요. 하루에 한 번만 마셔요. 더 마시고 싶어도 참으세요. 과하면 오히려 신장에 부담을 줄 수 있어요. 적정량을 꾸준히 마시는 게 중요해요. 이제 더 놀라운 시너지 효과를 알려드릴게요. 소금물과 함께하면 효과가 배가 되는 방법들이에요. 첫째, 레몬 반쪽을 짜 넣으세요. 비타민씨가 미네랄 흡수를 도와주고 구연산이 독소 배출을 촉진해요. 특히 아침 입맛을 돋워줘요. 둘째, 걷기 운동을 병행하세요. 소금물 마신 후 삼십 분 뒤 가볍게 이십 분 정도 걸으면 세포 활성화가 더 빨라져요. 셋째, 저녁 식사를 일찍 끝내세요. 저녁 일곱 시 이후에는 금식하면 아침 소금물 효과가 극대화돼요. 공복 시간이 길수록 세포 재생이 활발해져요. 여기서 잠깐 저희 채널 구독하셨나요? 이런 건강 정보를 매주 전해드릴게요. 알림 설정까지 하시면 놓치지 않고 보실 수 있어요. 자, 이제 실제 사례를 들려드릴게요. 정말 놀라운 변화들이에요. 첫 번째, 칠십 대 박씨 할머니. 삼십 년 동안 당뇨약을 드셨는데 소금물 육 개월 만에 약을 반으로 줄이셨어요. 혈당이 이백에서 백이십으로 떨어졌고 체중도 팔 킬로그램 감량하셨어요. 두 번째, 오십 대 김씨 아저씨. 맥주 배가 심하셨는데 소금물 삼 개월에 허리둘레가 십오 센티미터 줄었어요. 지방간 수치도 정상으로 돌아왔고 아침에 일어나는 게 훨씬 수월해졌다고 해요. 세 번째, 육십 대 이씨 아주머니 만성 변비로 고생하셨는데 소금물 일주일 만에 해결됐어요. 매일 아침 화장실 가는 게 즐겁다고 하시고 피부도 맑아져서 십 년은 젊어 보인대요. 이분들의 공통점이 뭔지 아세요? 모두 꾸준히 하셨다는 거예요. 하루 이틀로 기적은 일어나지 않아요. 최소 한 달은 해야 변화가 시작돼요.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주의사항이 있어요. 절대 놓치지 마세요. 첫째, 고혈압 환자는 조심하세요. 혈압약 드시는 분은 의사와 상담 후 시작하세요. 소금 농도를 더 낮춰서 시작하는 것도 방법이에요.
둘째, 신장 질환자는 금기예요. 신장 기능이 떨어진 분들은 나트륨 배출이 어려워요. 절대 임의로 시작하지 마세요. 셋째, 부작용이 나타나면 즉시 중단하세요. 두통, 어지러움, 메스꺼움이 생기면 농도가 높은 겁니다. 물을 많이 드시고 며칠 쉬었다가 더 낮은 농도로 다시 시작하세요. 넷째, 임산부 수유부는 피하세요. 호르몬 변화가 심한 시기라 나트륨 균형이 깨질 수 있어요. 출산 후 수유가 끝나면 시작하세요. 다섯째, 약 복용 시간과 띄우세요. 소금물과 약을 같이 먹으면 약효가 떨어질 수 있어요. 최소 삼십 분은 간격을 두세요. 이제 자주 묻는 질문들에 답해 드릴게요. 천일염 대신 맛소금 써도 되나요? 절대 안 됩니다. 맛소금은 화학 조미료가 들어있어요. 순수한 천연 소금만 쓰세요. 하루에 두 번 마셔도 되나요? 권하지 않아요. 과하면 오히려 부종이 생길 수 있어요. 아침 한 번이 가장 효과적이에요. 얼마나 해야 효과를 볼까요? 개인차가 있지만 빠르면 일주일, 보통 한 달이면 체감해요. 삼 개월은 꾸준히 하셔야 확실한 변화가 와요. 평생 마셔도 되나요? 네, 괜찮아요. 오히려 꾸준히 하실수록 세포 건강이 유지돼요. 중단하면 다시 원래대로 돌아갈 수 있어요. 여기서 제가 특별히 드리고 싶은 말씀이 있어요. 소금물은 만병통치약이 아니에요. 건강한 생활 습관과 함께 해야 해요. 규칙적인 운동, 균형 잡힌 식사, 충분한 수면, 스트레스 관리, 이런 기본이 있어야 소금물 효과가 제대로 나타나요. 하지만 이것만은 확실해요. 아침 소금물 한 잔이 여러분의 하루를 바꿀 거예요. 세포가 살아나면 몸 전체가 달라져요. 저도 처음엔 의심했어요. 그런데 직접 해보니 알겠더라고요. 이렇게 간단한 방법이 이토록 큰 변화를 만든다는 게 정말 놀라웠어요. 지금 이 순간에도 많은 분들이 뱃살과 혈당으로 고민하고 계시죠. 약에만 의존하지 마세요. 우리 몸은 스스로 치유할 힘이 있어요. 그 힘을 깨우는 열쇠가 바로 아침 소금물 한 잔이에요. 내일 아침부터 시작해보세요. 일주일 후가 기대되실 거예요. 마지막으로 한 가지 더. 절대 조급해하지 마세요. 하루아침에 살이 빠지고 혈당이 떨어지는 건 아니에요. 하지만 꾸준히 하시면 어느 순간 거울 속 자신이 달라져 있을 거예요. 주변에서 먼저 알아봐 줄 거예요.
요즘 왜 이렇게 좋아 보이냐고요? 그때 이렇게 말해주세요. 아침 소금물의 기적이라고. 그리고 이 영상을 공유해주세요. 더 많은 분들이 건강해지길 바라니까요. 오늘 정말 긴 이야기 들어주셔서 감사해요. 여러분의 건강한 변화를 응원합니다. 다음에도 더 좋은 정보로 찾아올게요. 혹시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릴게요. 여러분의 작은 관심이 저에게는 큰 힘이 됩니다. 그럼 내일 아침 소금물로 시작하는 활기찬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